고객님 안녕하세요. 순옥이 다이어트가 허벌 베버리지 가지고 고객님 옆에, 옆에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허벌 베버리지는 맹물보다 따뜻하게 드시면 허벌 베버리지 식욕 조절도 가능하고 체중 감, 체중 조절도 가능하며 체지방 다이어트도 가능해요. 맹물보다 허브차를 드시면 몸도 따뜻하게 데펴지며 수분 섭취도 가능해요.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이 되고 체, 코칭이 필요하신 분은 전화나 문자, 구입, 허브차가 필요하신 분은 순옥이 다이어트에게 연락주세요.